이어서 할게요. 일단은 파이썬에서 나가야 되니까 일단 quit 명령어 쓰고, 그리고 현재 프로젝트에서 uninstall하면 되는 게 이분 블로그에서 보면 이분께서는 설치인데 설치할 때 테스트라는 어떤 그 프로젝트에서 하셨는데 이거는 pip install, 저는 pip uninstall 할 거니까 일단 같은 패키지라고, 아, 일단은 같은 경우처럼 해서 이거에서 블로그라는 프로젝트에서 없애볼게요. Successfully uninstalled 됐고, 저는 이제 이거 설치할 때는, 라이브러리 설치할 때는 저는 여기 파이참에서 제공하는 거 이용하거든요. 파일에 세팅 들어가셔서 그 프로젝트에 project interpreter 들어가시면 여기에 떠요. 아, 삭제했으니까 bs4가 없네, BeautifulSoup이 없네요. 그러면 잠시만요.